큰일이다. 여기서 뛰는 건가? 여기서 뛰는 건가? 눈 떨어지는 게 여기서 뛰라는 표시인가? 음, 눈이 아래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뛰는 건가 보다. 어, 뭐야? 어... 그래픽 버그는 아닐 거고 아마 이게 눈이 떨어지는 게 여기서 멈추니까 여긴 갈 수 있다 뭐 이런 표시 같은데. 뭐야? 깜짝이야. 죽, 죽는 줄 알았네. 어, 진짜. 아. 어? 여기 갈 수 있나? <gasps> 웜에. 야야야. 에이놈아, 에이놈아. 선빵! 필승! 아이고, 아이고. 야, 좀 평평한 데서 싸우자. 안 돼. 낙하 공격! 아, 안 돼, 왜? 왜 안 돼, 왜? 에스트병을 아껴야 된다니까요? 다섯 개밖에 없어요. 여기 그냥 빨리 뛰어서 통과합시다. 쟤들은 느리니까, 어, 빨리 뛰어서 그냥 통과하면 될 것 같아요.
빨리 뛰어. 다음 화토불에서 키워야죠, 불은. 거기가 보스에 가까울 거 아니야. 어, 여기였는데? 여기였는데? 여긴가? 여기다. 어메, 어메. 됐고요. 다음 화토불이 없다고요? 헐. 자, 여기로 지나갔었죠, 아까. 어, 뭐야. 없어. 아! 아, 자꾸 떨어지냐, 여기. 우와. 얘 때릴까요? 얘 때릴까? 얘 뭐야? 먼저 안 때리니까 안 때릴게. 저는 이제 평화를 사랑하죠. 먼저 때리지 않으면 때리지 않습니다. 아, 그래. 아까 여기 갔었지? 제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자, 일 번에다가 이걸 하고 여기다가 composite bow를 낍니다. 그 다음에 범인들은 할 수 없는 발상. 여기서 어그로를 끌고, 야, 어디로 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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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퇴해야 되는데? 잠깐, 야, 어느 방향이야? 저기? 아, 여기 아니야. 하, 이거 아, 좀 넓은 데서 싸우려고 그랬는데. 아, 낙하 공격 안 맞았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죠. 사람들은 꼭, 어, 자기가 하지 못하는 것을 누가 하면, 아, 난 저걸 안 했을 뿐이야, 이렇게 말을 하곤 하죠. 하지만 사실 못한 거라는 거. 하하하.
점프! 라제. 요거가, 요거가, 요건, 요 싸움은 피할 수 없어. 그렇죠, 여기죠. 여기서 미끄러 떨어지면 돼. 여기서 미끌 해가지고 떨어지면 되거든요. 이렇게. 뭐야, 여기, 아, 아, 아. 뭐야, 이거. 어? 됐다. 그렇지, 아예 여기서 유인을 하는 겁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할 수 없지. 그쪽이 아니야. 이쪽을 봐. 아, 사거리가 안 돼요? 어, 그럼 여기까지만 가자. 여기까지만 가면 잃어, 잊어버리지 않겠지? 온다, 온다, 온다! 어, 어그로 끌렸다. 애드 났다. 넓은 곳에 오면 넌 승산이 없어. 하하. 이리 와봐라. 아이고? 오, 얘 꼈다. 꼈구요. 어, 치네. 댄스. 제나두 땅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뭔 일이지 이게? 아, 아, 아파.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뭐지? 저 시간 제한, 아, 저거 시간 제한 있어가지고 빨리 안 지나가면 없어지는 건가요? 겁나 희한하네. 희한하다. 희한하다. 놀라지마.
어... 아, 얘랑 또 싸워야 돼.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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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떨어져. 그냥 뛰어가야지. 오케이. 자, 여기였죠. 여기서 어떻게 잘 미끄러지면 된다. 어, 뭐야. 길이 있네? 쩐다. 어어? What the hell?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헐. 하하. 난 도망가지롱. 어? 없어. 없어. 아까 걔가 없어. 어어어어. 어, 어, 어. 씨. 어, 미끌미끌해. 이거 어떡하냐? 잉? 뭐지? 어쩌라는 거지? 우와. 믿는 마음 믿고 가는 거야. 여기가 뭐가 여기야? 뭐가 있는데? 믿음. 여러분, 믿음이란 정말 소중한 겁니다. 거기에 길이 있을 거라는 믿음. 그러나 이게 뭐지? 야, 덤벼. 아, 뭐야. 어? 헐.
살려줘. 아, 얘네가 가리비맨이에요? 이름 쩌네. 꺼! 아이고야. 피아노님, 팔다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깡. 자, 빠르게 뛰자. 오케이. 달려. 하하, 멍청한 녀석들. 이건 그냥 뛰면 됩니다. 깔깔깔. 그냥 뛰면 돼. 여기서 잘 미끄러지면, 어떻게 잘 미끄러지면. 얍. 안녕. 하하. 잘 있어. 하나거북이님 어서오세요. 난 믿음이 있기에 보이지 않지만 달릴 수 있어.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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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길 진짜 더럽다. 아, 어, 여기서 어떻게 가더라? 어? 안녕? 뭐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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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헐. 미안해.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
와, 무서웠다. 아, 가리비맨들 이거 어떻게 상대하지? 아, 가리비맨 진짜 많아. 아, 이쪽에도 있어? 와, 이쪽부터 정리를 합시다. 하나하나. <gasps> 저게 공격 모션이라니. 아이고, 미안해. 안 그렇게. 헐. 아. 하지만 난 여기 길을 꿰고 있지. 여기에 내가 모르는 길은 없어. 너무 쉽구만. 끝. 아! 아, 저 왜 자꾸 떨어지지 저거? 아, 그래요? 화투풀이 또 있는 게 아니고? 하지만 에스티병 다섯 개로 깰 수 있습니다. 지켜보시죠. 보시죠. 멍청한 녀석. 하하. 자, 여길 갔다 오면은 저 위에 괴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따가. 엄마. 미안해. 어우, 저 가리비맨들 어떡하지? 딴 건 문제가 아닌데 가리비맨이 문제야. 여기 길이 엄청 미끄러워요. 여기 그래가지고 이 위쪽으로 가야 돼. 오케이, 위쪽으로 가니까 편하게 왔네요. Good good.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떨어지고.
결정동굴이라는 곳이 굉장히 짧네. 보스를 위한 지역인가봐요. 아이고 이거 <laughs> 어떻게 뚫지? 하, 큰일이다. 시스가 뭐예요? 와, 와, 아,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미안해, 내가 저번에 고-, 조개구이를 먹긴 했어. 그렇다고 이러는 건 좀 아니잖아. 아, 큰일났다. 데미지 진짜 안 들어간다. 큰일났다. 어, 에이. 주프님님 어서오세요. 시즈닝님, 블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불을 키울까? 인간성 아까운데. 부활. 그래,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음껏 쓰는 거야, 포션을. 그래, 온슈타임보다 가리비맨이 더 센 것 같아. 우와, 처음으로 맞췄어. 대박. 봤습니까? 봤어요? 낙하, 낙하 공격 맞추는 거?
길을 다 외워버렸지. 이렇게 해서 어그로 끈 다음에 내려와. 아! 여긴 길 되게 쉬운데요? 이걸 왜 못 외워요? 여긴 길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갈 길이 한 개밖에 없으면 길을 잃을 수가 없지. 그거 어떻게 길을 잃어. 아까 제가 채팅창에서 봤는데 아주 명다, 명안이었습니다. 이거야 이거 이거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그래. 깔깔깔. 이러면 한 놈만 어그로가 끌리죠. 뭐야, 왜, 왜, 왜 둘이 와? 아, 헐, 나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니? 에이, 죽을 뻔. 어, 어, 저게 진짜 세다. 보스급인데? 와, 진짜 세다. 뭐야? 얘도 주나? 안 주네? 하하. 따! 됐어. 어! 야, 야, 잠깐만. 뭐라고?
헐. 야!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무기 바꾸자, 무기. 나 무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럴 시간 줘야지. 아이, 타임, 타임. 타임. 잠깐만. 아, 나 가리비 저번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근데 가리비, 가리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가리비가 엄청 맛있어. 아, 잠깐만. 한 방만. 아, 이겼다. 어, 그렇다면 뭘 써야 되지? 어, 뭐야, 활도 망가졌어? 참. 해제. 번개무기요? 그 번개창밖에 없는데, 쇼스피어. 뭐야 얘는. 그쵸, 십 강 클모죠. 뭐야? 뭐야 이거? 싸워! 어머, 어머, 이거 뭐야? 데미지 안 들어가! 데미지 안 들어가! 데미지가 안 들어가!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헐.
잠깐만, 타임, 타임. 이, 이 무기가 잘못됐나봐. 데미지가 안 들어가. 뭐 없나? 잠깐만. 그래, 그래. 아, 이거 왜 안 돼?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데미지 세 보여. 에이, 받아라. 어, 데미지 들어가잖아. 역시 무기가 잘못됐던 거. 아. 아이고. 아. 자, 무기 수리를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걸 들어. 아무거나 들어. 아무거나 들어. 돈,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